땡겨, 땡겨.
하여튼 뭘 이렇게 아무도 없어?
엄마 잡은 거. <laughs> 잡았어.
끄떡이더라고.
어, 올라가, 올라가.
다 올라가요. 올라버려야 돼. 야야야.
응. 손바닥만한 노래미입니다.
아, 이제 도망가 버렸다, 씨.
가서 해볼게.
응.
어?
빨리. 하나 물었다, 물어. 보자, 보자, 보자.
온다, 온다. 온다, 오! 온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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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깜짝아, 후진데.
와, 온다, 온다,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와, 와! <laughs> 아니, 이거, 야!
깜짝이 후지네. 가자미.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가자미, 가자미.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우와.
그러니까 이게, 아이고, 그렇게 흔들어, 들어, 막.
도다리, 도다리.
야.
이야. 도다리가 올라왔습니다.
아, 그거에, 왜 그리 쳤다가 후져보냐.
야. 앞에 좀 보여줘, 야.
옆에 거지. 응, 맛있어.
이야.
야.
도다리를 잡고.
깜짝 하나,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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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장갑 좀. 왼쪽.
끄떡이는 건 잘 봐야 되겠구만. 아, 방울 채놨구나. 그거에 끄떡인다. 분명히 그거 끄떡이 있는데.
어.
<laughs> 그래, 끄떡이 있어.
아, 이거는 인자. 살라, 살라. 하나 갖다 놔라, 너. 거기. 응. 요수야, 영웅이 갖고 가. 알아, 알아.
잡혔는데 이거 걸려가지고 풀렸네? 걸렸네, 걸려. 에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온다. 아, 또 하나 오고. 또 노래미네.
요, 또, 그냥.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뭔데 이렇게 힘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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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노래미가 또? 와, 와, 큰데?
이거는 크다.
이거 뭐지?
와, 와, 이거는 크다. 아, 저 거상이 꼴랑쟁이가 있어. 아, 저 거상이 꼴랑쟁이가 있어.
오샤. 와우!
야,
대박!
크다, 너, 이리 와.
<laughs> 망상어 엄청 크다.
아니야.
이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올라갈게.
아, 거기서 던지지.
와.
아빠, 나 줘. 야,
우와, 망상어가 정말 커요. 우와.
던지자마자
<gasps> 진짜 크다.
그냥 막 자빠져버리고만 작대기가 쬐까매도. 야, 고기 죽지마.
와. 와.
도망가자.
<laughs>
몇 마리냐?
와, 온다, 온다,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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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걸린 느낌도 없었는데.
우와, 무겁다. 뭐야? 우와, 큰데? 오, 와, 이거 뭐야? 오. 와우! 또 잡았다! 도다리다!
아, 도다리다, 도다리.
또 잡았다! 도다리다!
그거 어찌 알았냐니.
와, 아니 그냥 해봤는데. 와, 와, 크다 커.
끄뚝끄뚝 하는 거 겉에도 나는 말을 못 했는데 이거 잘 모르겠더란게.
와, 아까보다 조금 더 큰
응, 아까보다 크다.
도다리입니다. 아우, 손맛 좋네요, 이거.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온다.
와, 이거 완전 운동인데? 이게 전기다. 아니, 이거 운동인데.
와, 와, 와. 와, 오랜만에 먹어.
<laughs>
와,
그리고
오, 온다. 와, 대짜 노래미.
그렇지.
너무 큰 노래미. 와,
딱 저래 니가 오늘 잘해갖고 갔다 전에 나
와, 크다 노래미 진짜. 이야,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겁니다.
뭘 잡으면 됐다.
그렇지, 둘이 당겨봐. 그렇지, 그렇게 당겨. 더 세게. 더 세게 당겨.
왜 안 되겠는데 어디가?
세게 당겨. 그래도 앞에 보고. 당겨, 당겨, 당겨. 그렇지.
아니 안 되지.
그렇지, 입구 잡아. 더 당겨, 더 당겨.
에이, 야, 쬐끄는 소리야, 뭐 맞다.
와, 왔다, 왔다, 왔다.
그러니까.
왔어.
와.
아, 노래미에요. 자, 해줄게.
노래미, 빨리, 빨리.
어.
아, 죽는다고요. 이걸 살려야 돼요.
알았어요.
아빠, 내가.
이거 손 놔주세요. 어.
오, 아빠, 아빠, 그럴 시간 없어.
아, 한 번만. 알았어.
한번 7 9 8 7 6 9 4 4 1 0 땡. 됐어.
형, 잠깐, 잠깐, 칼, 칼.
<laughs> 꼬리 흔드네요. 도다리. 얘는 좀 크네요. 어휴.
난 그런 말이 아닌데. 뭐? 아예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띵띵 잘 되잖아.
우후. 우후.
형 얼굴 좀 잘라줘. 좋아? 그럼 피 겁나 많이 나올 거야.
원래 저기게요.
그럼 왜 다른 개들이 얘네들 지겠어? 얘들.
아직도 살아있네요.
나 구경할게. 이것도 먹고 가야지.